하라인 타자, 하라인.
저는 그래서, 저는 그래서 계속 덮어치려고요.
오늘, 오늘 제가 날이 좋은 것 같아요.
그냥 하프로님, 하프로님한테 붙어야 되겠다. 안 되겠다. 하프로님이 대세야.
황진당.
어. 자, 떴어요.
잘 떴다. 잘 떴다. 이거 좋다. 아, 섰다.
아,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저, 저.
야,
나이스 파.
불 편하게 하시면 돼요. 아, 나이스 버디. 아, 나이스 버디.
뭔가 될 것 같아.
예.
왜, 왜 이렇게 공격적이에요?
예, 아니 지금 마음이 편안해서요.
아, 이게 진짜 이런 여유가 있네요.
좀 쓸게요.
야, 하프로님의 저 여유는 어떻게 할 거야? 야, 이거, 이거 승자만의 갖는, 어? 지금 <laughs> 먹, 먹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너무 잘 쳐요, 진짜.
너무 잘 쳐요. 아. 제가 이번에는 꼭 멘탈로 인간 승리하겠습니다.
자, 과감하게 들어가면 몰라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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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좋다.
오, 좋아! 야, 빅볼 장난 아니야.
오, nice, nice, nice.
오, good shot. 왜 이렇게 잘 쳐?
네, 알프 좌측으로 잘 갔습니다.
아요? 어?
오, 좋다. 오, 대박.
대박!
저 연습한다고 생각하시고 넣어주세요.
연습한다는 마음으로, 네, 이십 미터 정도.
오, nice.
야, 이거 들어갔다. 우와!
Nice!
아, good shot.
한가운데, 한가운데, 한가운데.
아, 아, 나이스 파.
어우!
야, 장난 아니다.
아, 들어오, 들어오, 걸렸어. 페어웨이 한가운데, 페어웨이 한가운데.
<laughs> 아버님, 여기 살아. 안 되겠어. <laughs> 여기는 하세상이야.
앞으로는 여기 죽어야 되겠는데?
아, 치킨도 맛있고, 이거.
하월드, 하월드.
하월드야. 자, 자.
어, 이거 좋다. 장난 아니네.
야, 너무, 너무
진짜 드리블 샷이다.
정확하게 페이드 갔어요.
아, 퍼펙트 샷.
약간 왼쪽.
어, 벙커턱 넘어야지. 오, 나이스.
아, 나이스 킥. 네, 짧게 낮게 갔네요. 낮게 갔네요. 또 이글인가? 또 이글? 와. 야. 네, 가요. 쭉.
아,
와.
야. 와우! 씨. 진짜 욕 나올 정도로 잘 친다. 어, 이 사람 뭐 하는 사람이에요, 도대체? 또 승리. 자, 나 열심히.
예, 아우, 승리. 어쨌든 뭐 승리. 예, 저 지금 엄청 잘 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개인 스코어로.
쓰리 언더인가 될 것 같아.
퍼펙트에서.
아, 이거 다시 시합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좋아요 하나, 좋아요 눌렀어요. 네. <laughs>